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이 주 만에 또 키핑장에 오게 됐는데, 어, 지난번에 급하게 물만 주고 갔었거든요. 그런데 잇꽂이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은 여기에 와야 되는데, 어, 이 주 만에 오게 됐어요. 아침에 열 시 정도에 도착해서 아이들 전체적으로 물을 줬는데요. 어, 지금 이제 조금 흐리다가 햇볕이 조금 비치는데, 어, 여기 복랑이들이, 어, 이번에 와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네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인디안 복랑이라는 아이인데, 음, 저렴한 아이 제가 한 이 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쁜 모습을 하고 있고, 그 옆에는 호피복랑인데요. 어, 호피복랑이 이렇게, 어, 잎장 라인에 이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일반 복랑인데요. 어, 한 삼 년 키웠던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잘 자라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쪼글쪼글했던 아이가 잎장을 펴서 요즘에는 이렇게 통통하고 또 물도 이렇게 들어주고 있어요. 요즘에 복랑이도 굉장히 저렴해졌는데, 어, 이 아이는 수박복랑금이에요. 수박복랑금하고 방울복랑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이시면 지금 물들어서 너무 예쁘죠. 네, 너무 비슷해요. 이름표가 없으면 다, 어, 방울복랑금 그렇게 볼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생겼다고 수박복랑금인지, 아무튼 색감이 오묘한 색을 내고 무지갯빛 색깔을 이렇게 내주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여기는, 음, 예전에 방울복랑금 굉장히 비쌀 때가 있었거든요. 한 이 년 전에. 그때 이 아이 조그만하지만 이만 오천 원 줬었어요. 그때 잎장 여덟 개 달린 아이였는데, 어, 여름 되면 잎장이 다 떨어져요. 겨우겨우 살아있던 아이 요즘에 좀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게 올려주고요. 다시 이렇게 속에서 또 이렇게 잎장 나오죠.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줬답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뻐요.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원, 원종 복랑금인데, 어, 이렇게 하나 목대를 하나 갖고 있던 아이인데, 어, 여름에 옷 자라가지고 키만 쑥쑥 커가지고 제가 잘랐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합식해 놨는데, 어, 자른 부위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자구 내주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어, 복랑이들은 여기 잎장 라인에 이렇게 예쁜 색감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 옆에 라디칸스가 있는데, 어, 한 이 주 만에 또 왔더니, 어, 그때는 여기 잎장이 좀 초록빛이 많았었거든요. 이쪽에는 조금 초록초록한데 햇볕이 이렇게 비치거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꽃이 폈어요. 안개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하얗게 꽃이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 보려고 이 아이는 키우는데, 어, 꽃이 다 져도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줘서, 어, 굉장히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꽃이. 어, 이 주 만에 왔더니 지난번에 물을 급하게 줬는데도 물 고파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어, 샤워기 갖다가 쫙쫙 뿌려줬어요. 오늘은. 보면, 어, 퍼플 샴페인이 한 삼 년 저희 집에서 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통통하고 이런 모습입니다. 요즘에 이제 삼월달이라고 성장하려고 이렇게 안쪽에 초록빛이 이렇게 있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몰로도 왜 오렌지 몰로인데요. 몰로도 이렇게 층을 이렇게 높이 쌓으면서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맥스몬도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꼬맹이들이, 어, 많이 성장했어요. 지금 요 화분, 작은 화분에서 요 화분 크기에 맞게끔 이렇게, 예, 많이 컸더라고요. 이번에 와서 보니까. 마왕도 이렇게 손톱 끝이 이렇게 검붉은 색이 매력인데, 어, 이 주 만에 와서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이 성장했어요. 크게 키우려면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라고 했는데 요 아이들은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줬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새빨갛게 물들어주는 레드 플럼, 홍시라고도 하죠. 예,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졌어요. 어, 이번에 와서 보니까 잎장이 이렇게 점이 있는 모습이 많아요.
음, 물기를 뭐 안 털어줘서 화상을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그러네요. 그 옆에는 립스틱, 그리고 요 아이는 한엽 스텔라. 어, 왼쪽에는 하엽지고 오른쪽은 잎장이 이렇게 붙어 있어 갖고요. 조금 삐뚤은 수형이에요. 그리고 오리지널 베로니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보낼 뻔한 아이를 살려놨어요. 요 두 아이는 정말 보낼 것 같았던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애착이 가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왁스 요런 빛깔을 내주고요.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어, 색깔도 이렇게 빨갛게 진한 색을 보여주는데 손톱도 이렇게 엄청 진하게 이렇게 보여주네요. 어, 복동이도 되게 어린아이인데 요즘에 이렇게 수형을 예, 어, 작아지면서 이렇게 달궈지는 모습입니다. 음, 이 주 만에 또 아이들 이렇게 눈맞춤하고 또 영상에 담아보는데요. 어, 그 사이 집에서 성장을 못하다가 키핑장 와가지고 어, 요런 아이들 물 반응도 안하고 쪼글쪼글 했었거든요. 작년 겨울에. 근데 이곳에 와가지고 이 아이들이 작아서 작은 분에다가 분갈이 했었는데 지금 넘쳐요. 어, 어, 홍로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어, 다 죽어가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성장을 해가지고 화분을 꽉 채웠네요. 음, 분갈이도 해줘야 되고 하는데, 예, 또 오늘도 물 주고 하엽 정리해주고 이렇게 정리하고 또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